안녕하세요. 정솔 크립니다. 네. 지금 집에서 있는 곳인데 반팔이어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자, 오늘 불러본 노래는 이날치 가수님의 범 내려온다를 불러볼 거예요. 네, 그러면 한번 불러볼게요. 점수가 되게 중요합니다, 이거는. 점수가 높이 날 정도로 좋겠죠? 이게 근데 TV로 나도 노래방 할 수 있어서 이런 영상 제가 많이 찍는 겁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3, 2, 1, go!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방이 깊은 골로 잔짐승이 내려온다. 목은 얼숭덜숭 꼬리는 더 같은 한 발이 넘고 외머리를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조화 같은 뒷발로 양기 찢어지고 쇠락 같은 발톱 잔디뿌리 왕물을 흩치며 동정 걸리고 와 으령 하는 소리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진다. 다리가 정신없이 목을 들고 가만히 엎어져 엎어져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성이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 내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목을 얼숭덜숭 꼬리는 더 한 발이 넘고 동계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쇠락 같은 발톱으로 엄중한 필살격으로 잔디뿌리 망물에 차르 흩이고 궁정 벌리고 다람쥐가 우뚝 홍행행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툭 꺼진다. 바람 깜짝 놀라 목을 움직이고 가만히 엎어졌을 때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텅 빈 깊은 골로 헌짐승이 내려온다. 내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목을 얼숭덜숭 꼬리는 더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간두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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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 타임. 네, 간두중인데 박자를 좀 놓쳤네요. 신성기느라. 아직 아니다. 이거 속임수입니다. 아직 아니에요? 될 뻔했다.
소리 뭐? 이거 원래 오프닝인데. 소리 뭐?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범이 깊은 굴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 왜 머리를 흔들면 양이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저듯 한 발이 넘듯 통개 같은 앞다리 당근 같은 뒷다리 쇠락 같은 발톱으로 엄중한 필살기로 반딧불이 왕물에 치고 훌쩍 벌리고 다배가 우뚝 동행행행 거는 소리 한술이 뒤잡고 땅이 툭 꺼지는다 다가 깜짝 놀라 목을 움츠리고 가만히 엎어졌을 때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송림 깊은 굴로 범짐승이 내려온다. 왜 머리를 흔들어 양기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던져 한 발이 넘고 동개 같은 앞다리 황금 같은 뒷다리 쇠락 같은 발톱으로 엄동산 회색으로 잔디뿌리 왕물에 흩이고 훌쩍 벌리고 다배가 우뚝 홍맹맹 하는 소리 한소리 뒤잡고 땅이 툭 꺼진다 다가 깜짝 놀라 목을 움츠리고 가만히 엎어졌을 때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송림 깊은 굴로 범짐승이 내려온다. 왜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몸 얼숭덜숭 소리는 저쪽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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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영상 반치를 할 건데 점수를 잘 봐주세요, 여러분. 몇 점일까요, 과연? 두구두구두구두구. 81점. 아쉽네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더 만나요. 쏠바!